일단 게임 하면서 그냥 오른 영상 보면서 갑자기 생각나서 실험해보던 도중 발견한 것들 몇 가지, 아니 한 가지지 한 가지 한 가지 보여드리려 합니다. 일단은 오른은 궁플이 돼요. 어, 아시는 분들도 아시는 분 있겠지만 저는 오늘 처음 알아가지고 유튜브에도 쳐봤는데 딱히 나오는 게 없길래 이렇게 영상을 찍어서 올려봅니다. 일단은 그냥 이렇게 여기서 가지고 놀던 도중에 몇 가지 알아낸 게 있는데, 오른 이 모션 캔슬도 가능하긴 하더라고요. 번 이게 좀 성공률이 제가 오른에 대한 숙련도가 낮아서 낮긴 한데, 이게 W를 쓰고 E를 쓰면 이렇게 모션이 캔슬 되더라고요. 보이시죠? 재생 대기 시간 없어요. 없는 상태예요. 되더라고요. 타이밍은 대충 오른이 불을 뿜을 때 해주면 이렇게 씹히는 것 같더라고요. 대충 연계가 Q, W 이렇게 상대방이 모르게 할 수 있긴 하더라고요. 이렇게. 두 번째, 궁풀이 제가 처음에 가능하다 했는데 이제 될 줄 몰랐는데 일단은 이걸로는 안 되더라고요. 이 상태로는 반응이 너무 빠르거나 제 손이 너무 느려서 안 되는데 스마트키를 뺀 상태로 해야 되더라고요. 저는 뭐 되시는 분은 뭐 그렇게 하셔도 되고, 이게 되게 오른 원래 궁이 보시면은 판정이 되게 좋아요. 판정이 되게 좋은데, 네, 이거는 조금 판정이 좀 힘들다고 해야 되나? 궁플은? 일단 몇 번 잘 해봤는데 좀 판정 맞추기가 힘들더라고요. 잘 보이시게 이렇게 하고 보여드릴게요. 원래라면 오른이 이렇게 한 다음에 하더라도 이렇게 했잖아요. 뭐 이것도 충분히 반응을 못할 정도긴 한데, 아 다시 자 보셨죠? 궁플. 오른은 궁플이 됩니다. 많이 타이밍이 좀 많이 빡세긴 한데 일반 궁 것보다 만약 연습해서 한다고 한다면 충분히 이제 상대방을 놀랄 수 있게 할 수 있는 만큼 이제 콤보를 이어나갈 수 있겠죠. 깜짝도 못한 이니시 아니면 딜. 상대방이 궁을 이제 궁을 이제 이렇게 커버하려고 할 때 어, 또 실패했네. 상대방이 이제 궁을 만약에 파괴하려고 할 때 그거를 이제 씹을 수 있죠. 이런 식으로 말이죠.
저도 이게 되는지 몰랐는데 좀 빡세기도 한데 어, 익혀놓으면 나쁘진 않을 것 같더라고요. 네.
납도 강철도 초콜릿 케이크도
이게 제가 성공력이 낮아서 실패할 수도 있어요.
여기 건축물들은 나름 봐줄만해.
어, 이렇게 실패할 수 있어요. <laughs> 이런. 편집해야겠다. 타임 맞추기 좀 빡세요. 아, 이러면 그냥 쳐지고. 이게 없어요. 타임 맞추기가 좀 많이 빡세요. 좀 많이 연습을 해야 될 것 같아요, 이거는. 아.